쵸리 안녕, 언니예요. 언니 빛이에요. 큰가 큰가 했죠? 응. 우리 애기 이마 긁어주는 거 좋아하잖아. 음. 응, 한 번씩 그래. 넌 한 번씩 냄새를 맡아줘야지. 다시 해줘. 근데 이렇게 한 번씩 냄새를 맡아, 쵸리야. 그냥 빗질 해주면 흥 하면 될 텐데 빗냄새를 꼭 그렇게 맡아봐야 돼? 미초 선생님 이마 긁어주는 것도 좋아하죠. 어이구, 입 찢어지시겠네. 음, 보자. 어이구 세상에, 하품을 그렇게 크게 하세요. 어이구 좋아. 음, 여기 긁어줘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음. 오구 좋아요. 음, 이제 됐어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요, 선생님. 오구 기지개도 켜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오구 좋아, 오구 좋아. 아, 이쪽 긁어달라고? 알았어요. 선생님 너무 좋아하셔. 오 세상에. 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음, 그루밍 할 거야. 알았어. 음, 이마만 해줘. 기분이가 좋으신가 봐요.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시네요. 선생님. 너 자겠는데? 응, 이제 그만해. 알았어요. 선생님, 죄송해요. 그만할게요. 세안용 솔입니다. 세안용 솔이라서 그렇게 막 빡빡하진 않아요. 응, 칫솔보단 부드러운데. 그치, 쵸리? 우리 쵸리 이거 좋아하잖아. 더 해줘? 이렇게? 아니야? 오그, 누웠어요. 알았어, 알았어. 살살 할게, 여기는. 오구, 좋아. <laughs>